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점은 에이치브이엠인데 어, 애프터마켓에서 갑자기 급등을 하고 있죠. 자, 보니 어, 네 시, 그쵸, 한 이십 분부터 어, 오 분봉인데 갑자기 급등이 나오더니 현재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있죠. 이 종목 한번 여러분들과 볼 텐데, 애프터마켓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그쵸? 장 마감 후 진행되는 건데 뭐 장점도 있지만 저는 좀 단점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거래량이라든지 이러한 부분이 어쩔 때는 호가창, 호가창도 얇다 보니까 굉장히 조금은 어, 왜곡되는 경향이 많은데요. 이거 지금 같은 경우 뭐 호가도 든든하니까 한번 요 종목 왜 그런지 먼저 여러분들과 함께 분석을 해보면요. 그래서 저는 조금 이해가 안 가는 게 오르는 이유가 최근 지금 언급되는 이슈는 이 스피어가, 그쵸? 이게 그쵸? 스피어가 스페이스X와 십 년간 어, 특수합금 계약을 체결했다. 이 이슈인데, 저는 이게 이 스피어의 지분은 에이치브이엠이 어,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닌데, 그쵸? 조금 이해가 안 가는데, 다만 좀 어떻게 좀 유사성을 찾아보자면, 연관성을 찾아보자면 그냥 같은 업종 정도? 그쵸? 같은 업종 정도예요. 그래서 어, 저는 좀 이걸로 지금 오르는 게 맞는가 싶긴 한데, 그래도 올랐으니까, 그쵸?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분석을 할 텐데, 어떻게 보면 스페이스X가 뭐 추가 발주를 에이치브이엠에도 할 수 있다, 그런 이슈가 돼서 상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슈 자체는 조금 아직은 확실한 것 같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우리가, 그쵸, 손절선은 이런 부분을 자꾸 대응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좀 차트적으로 분석을 해보도록 하면요. 자, 모든 주식을 이렇게 월봉을 보면 굉장히 좋겠죠. 자, 월봉을 보니 와, 얘는 신고가죠. 신고가의 흐름이죠. 신고가. 그러면 저는 조금 금융감독원 전자공시스템에 들어갈 필요가 있어요. 우리는 왜 그런지 한번 봅시다. 자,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한번 들어가 봅시다. 저는 꼭 보는 게 있어요. 종목을 사기 전에 꼭 이거는 같이 봐요. 에이치브이엠이죠. 이 종목을 이제 검색을 하면 저는 분기 보고, 최근에 분기 보고서 꼭 봅니다. 예. 보시면, 자, 뭐부터 보시냐면 쭉 본 칠 번 이걸 보시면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주가가 많이 올라가면 전환사채 물량이 나오잖아요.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얘는 없죠. 거의 없어요. 쭉 내려가서 보면 이사회도 잘 보셔. 이사회는 회사의 주요 안건을 하는 거죠. 어, 이 부분도 잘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죠? 특별한 이슈는 없고 뭐 첨단 금속 전문용에 뭐 이런 게 있고요. 자, 그 밖에 투자자를 위하여도 꼭 보셔야 돼요. 여기는 회사의 중요 사건이 있어요. 그죠? 중요한 소송 사건이라든지 보증 이렇게 나오고 있고. 자, 여기 보시면 뭐가 나와요, 여러분들?
보호 예수 물량이 나오죠. 근데 대부분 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일이었죠. 어, 그러니까 이제는 뭐다? 얘는 이 물량이, 그쵸, 언제든 나올 수 있긴 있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물량 부담은 좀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직 이, 사 분기 발표가 안 됐는데 이, 사 분기를 발표를 보면 이 물량이 어느 정도 나왔는지 알 수 있을 텐데요. 지금 상황에서는 이 물량도 좀 무시 못할, 못할 물량이 있는 거 기억하시고, 그쵸? 삼사백만 주 기억을 하시고, 어, 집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차트적으로 가서 보면 기본적으로 우리는 아, 이번 달 봉이 완성이 되겠지. 결국은 어떻게 완성이 될까? 가장 기준이 되는 봉은 뭐 요 정도에서 완성이 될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완성이 된다고 치면 제가 항상 말씀드린 손절을 꼭 잡아야 된다 그러니까 이거야. 나오면 항상 고점을 그셔요. 항상 저점을 그시고 절반, 그렇죠? 또 여기에 절반, 또 여기에 절반을 그으세요. 결국은 뭐다? 일 차적으로는 삼만 원이라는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럼 주봉에다 삼만 원을 굽시다. 신고가요. 그렇죠? 예. 여러분 신고가의 장점이 뭐예요? 신고가의 장점은 어, 매물대가 없다는 장점이 있죠. 그러니까 쉽게 오를 삼만 원, 잠깐만요. 쉽게 오를 수도 있지만, 그쵸? 한 번에 쉽게 내려갈 수도 있다는 그런 단점도 있으니까 그 어느 정도 지지선은 잡고 진행을 해야겠죠. 이렇게 요 정도면 될 것 같지 않아요? 그쵸? 일봉에다 삼만 원을 굽시다. 자, 일봉에다 삼만 원을 굽시다. 삼만 원 이렇게 그어놓고 보시면 이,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 같아요. 제 생각에는 손절선은 요 자리는 잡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그쵸? 얘는 이 부분이 굉장히 두터운 매물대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 조금 알아야 되는 건 뭐냐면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을 조금 알아야 되잖아요. 자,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 그쵸? 첫 번째는 어, 윗꼬리가 나올 수 있고, 그쵸? 두 번째는 장대 음봉도 나올 수 있고, 세 번째는 쌍봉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윗꼬리라는 거는 이렇게 생긴 게 윗꼬리잖아, 그쵸? 윗꼬리. 장대 음봉은 이게 장대 음봉이고, 쌍봉은 이런 거죠. 주가 자체가 올라갔다 내려가고 올라갔다 내려가고 이렇게 봉을 만드는 걸 쌍봉이라고 그래요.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어떻게 보면 쌍봉의 흐름은 맞아요. 비슷하게. 제가 저는 이렇게 요거를 안경 패턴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죠. 이렇게 안경처럼 생겼다고 해서 얘는 긴 안경이죠. 이렇게 안경 패턴이라고 얘기는 하는데 얘가 지금 여기를 다시 지금 돌파를 해주는 흐름이기 때문에 그래요. 결국은 뭐냐면 얘가 이제 내일장 전략을 한번 세워보면, 자 봅시다. 내일장 전략을 세워보면 우리 소통방이 좀 있죠. 이게 바치올 주식 아카데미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 제가 모든 뭐 종목 추천해준 이런 부분 드리니까 입장하실 분들 제가 링크만 남겨놓을게요. 링크 타고 입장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내일장 전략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결국은 뭐냐면 얘가 이제 여기가 뭐 종가 여기 이제 내일 뭐 이 부분에서 내일 시작을 하겠죠. 가장 좋은 패턴이 이제 여기를 지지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면 제일 좋겠지. 그쵸? 이렇게 패턴이 나오면 제일 좋을 거란 말이야. 반대로, 그쵸?
이렇게 윗꼬리가 나올 수도 있겠지, 내일. 그렇죠? 윗꼬리가 나올 수도 있겠고. 예. 결국 뭐냐면 내일 패턴 자체는, 그렇죠? 이 위에서 종가가 끝나주는 이런 흐름이 나와야 돼요. 그렇지 않고 뭐 시가가 고가가 돼서 이렇게 종가, 저가 이런 흐름, 그렇죠? 이 고가를 깨거나 이런 흐름이 나오면 제일 안 좋겠죠. 심지어 만약에 삼만 원을 깬다면 조금 고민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은 종가 자체가 여기 정도는 좀 지지를 해줘야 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장 한 번 더 보고요. 여러분께 브리핑 드리도록 할게요. 예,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필수인 거 아시죠? 감사합니다.